독수리로 보이는 새가 강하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어린 아이였습니다. 아버지로 보이는 남자가 다급히 아이를 안아 올리는데요. 천만 다행이네요. 속도가 조금 빨라 보이는데 그런데 갑자기 전방 정체로 인해 앞차와의 간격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친 반사신경으로 사고를 피했는데요. 전방 주심 및 속도 좀 천천히 단시하겠어요. 눈이 많이 쌓인 한 고속도로인데요. 앞차와 사고가 난 승용차가 멈춰 있습니다. 사고 처리를 위해 승용차에서 내리는 운전자. 그런데 이때 눈길에 멈추지 못한 트럭, 그리고 운전자는 다급히 피하는데요. 정말 천운으로 목숨을 부지했네요. 앞차와 간격이 조금 짧아 보이지만 문제없이 달리고 있는데요. 갑자기 눈앞에 나타난 오토바이, 과연 이들의 운명은? 다른 카메라로 보겠습니다. 큰 차임에도 불구하고 다행히 잘 멈췄네요.